안녕하세요. 모두의 불백 이소령입니다.
안녕하세요. 노경열입니다.
예, 오늘 제가 불가리안백을 또 이 절권도에서 어떻게 적용을 해서 회원분들에게 어떻게 수련을 시키는지 한번 체험을 해보고자 왔습니다.
절권도 도관을 운영 중인 노경열이라고 합니다. 저희가 이제 불가리안백이라는 좋은 도구를 만나서 수련생들하고 열심히 이제 트레이닝에 활용하고 있는데요. 이 기능성 트레이닝 도구라는 거를 어떤 무술의 기능을 올리는데 어떻게 사용되고 있는지 오늘은 그런 부분을 좀 설명드리려고 합니다. 사실 제가 관심이 좀 기능성 트레이닝 도구에 관심이 많아서 여러 가지 도구를 활용해 보는데 그 중에서도 불가리안백을 좀 중점적으로 하는 이유부터 좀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. 이제 저희는 이제 무술을 수련하는 입장이다 보니까 일단 무술이라고 하는 거는 제일 첫 번째가 제 밸런스를 잘 잡고 있는 겁니다. 그 밸런스, 또 약간 더 무술적인 용어로 바꾼다고 하면은 프레임 혹은 구조라고 얘기를 하는데요. 여기 잠깐 이렇게 보시면 어떤 무술을 하든 간에 타격이든 grappling이든 이 작게 보면 여기서부터 요 사각형 프레임, 조금 더 크게 보면 저기 발끝까지의 사각형 프레임, 이 프레임을 얼마나 잘 유지하느냐가 정말 중요하거든요. 뭐 예를 들어서 타격을 하는데 상체가 이렇게 열려 있으면 힘도 제대로 전달이 안 되고 제 밸런스가 쉽게 깨질 수도 있겠죠. 뭐 grappling에서는 바로 이렇게 제가 이렇게 무너지게 되면 바로 상대방한테 넘어지게 되는 거고요. 그래서 이런 프레임을 유지하는 게 제일 첫 번째인데, 사실 불가리안백은 제가 어떻게 느끼냐면 기능성 트레이닝 도구 중에서 유일하게 약간 바벨의 역할을 할 수 있다라는 거. 웨이트 트레이닝에서 쓰는 바벨. 그 웨이트 트레이닝에서는 바벨이 있고 또 하나씩 따로 노는 덤벨이 있잖아요. 근데 이 전체 프레임을 만드는 데 대해서 예를 들어서 웨이트 트레이닝에서도 바벨이 덤벨보다 조금 더 효과가 좋은 것 중에 하나는 이미 밸런스가 잡혀 있는 상황에서 내가 양쪽을 균일하게 힘을 쓰는 데 대해 훨씬 더 편하다는 거죠. 그래서 만약에 캐틀벨 두 개를 이렇게 양쪽에 들고 제가 들고 있다 그러면 하면은 이 양쪽을 따로 들고 있는 것 자체 내에서 벌써 내가 밸런스를 유지하는 데 너무 집중을 해버리거든요. 근데 이런 불가리안백은 내가 이거 자체를 이렇게 들고 있는 것 자체만으로 그냥 가볍게 들고 있는데 그냥 밸런스가 저절로 맞춰져 있다라는 거. 자, 이미 밸런스가 유지가 돼 있는 상태에서 나는 이걸 힘을 어떻게 뻗느냐라는 부분에 대해만 집중할 수 있다라는 거. 그런 부분이 이제 제가 불가리안백을 선택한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.
네. 좋습니다. 이반도 이제 이 불가리안 백을 맨 처음에는 어떤 밸런스 그런 것도 있지만 이제 사람의 모양처럼, 예, 상대방의 모양처럼 이제 매트 위에서 이제 운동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 주려고 만들었는데 이렇게 생긴 모양이 또 다른 무술에도 예, 이렇게 적용이 되니까 신기하네요.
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.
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것 중에 이제 몸통이 프레임이 이제 서 있는 것도 이반의 레슬링 가르칠 때도 그래요. 상대방하고 몸통이 붙었을 때 무조건 얘는 전봇대처럼 빳빳하게 서 있어야 된다.
붙었을 때. 그렇죠. 예, 그리고 점으로 붙어 있지 않거든요. 항상 선으로 붙어 있고, 선이나 면으로 붙어 있기 때문에 이런 프레임을 유지한다는 게 되게 중요하죠. 근데 그게 타격도 똑같아요. 타격을 이렇게 점으로 때린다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 점으로 때리는 게 아니라 내 체중이 여기 실리려면 이게 타격이 딱 되는 순간에 이 전체 프레임이 동시에 움직여줘야 된다는 거죠. 예, 그런 트레이닝을 하는데 불가리안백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. 인간의 몸이라는 게 어떤 식으로 해서 힘을 바깥으로 빼낼 수 있는, 그러니까 전달을 할 수 있느냐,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연습을 하는 거니까 그런 재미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아, 좋습니다.
첫 번째 테크닉 같은 경우에는 일단 맨 먼저 제가 여성분들 수련생들이 왔을 때 제일 강조를 많이 하는, 제일 먼저 시키는 그 운동 중에 하나인데, 그리고 불가리안 백에 조금 더 친숙하게 빨리 만들기 위해서 하는 건데, 가장 기본적인 거 사이드 스윙입니다. 던지면서 내가 걸어갈 수 있다라는 느낌이시면 돼요.
아, 약간 걸어간다는 느낌의 이미지로.
예, 그 힘을 받아서 그대로 걸어온다. 그렇죠. 요런 느낌이시면 돼요.